실장님 같은 경우는 고객이 미리 선택하게끔, 그리고 만약에 그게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합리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하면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세요. 이건 이래서 안 좋으니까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라고. 그래도 고객님이 원하시면 해드리겠다고. 안 하겠다는 말 절대 하시지 않고 이제 제가 생각해서 방향성을 잡을 수 있게 그렇게 많이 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디자인 부산 공간공작소 이동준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프로젝트는 용호동에 위치한 LG 메트로시티 구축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50평대고요. 앞전에 우리가 2201호 현장 한번 보셨죠? 거기에 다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현관부터 한번 보실까요?
Another Sunday with you. Just another Sunday with you.
지금 현관을 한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약간 베이지톤 타일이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조금 고급스럽게 600에 600 포세린 타일로 현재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고, 천장 같은 경우에는 간접 조명을 처리를 해 놓은 상태고 2인치로 현재 포인트를 주는 상태입니다. 이 2인치 조명들은 다 센터를 통해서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바닥하고 벽면은 tone and tone을 이루기 위해서 현재 같은 타일로 현재 라인을 잡아 놓은 상태고, 저희가 항상 추구하는 라인이 딱 살아있게끔 현재 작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입구 쪽은 보시면은 메탈릭 질감에 현재 필름을 발라놓은 상태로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그 다음에 버너키도 rose gold 컬러를 사용해서 현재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공간은 이제 현관의 신발장, 여기 보시면은 모두 무광 화이트 톤의 현재 신발장에 밑에는 여기도 똑같이 간접 조명을 넣었습니다. 여기는 조금 특이한 점이 이제 가운데 오픈장을 설치해서 이제 기타 수납이라든지 여기처럼 DP라든지 할 수 있게끔 현재 만들어 놓은 상태고, 짠! 반대쪽에 보시면은 현재 조약돌 모양의 현재 전신 거울을 설치해 놨습니다. 그래서 나갈 때 옷 매무새를 꽂은다든지 할 수 있게끔 현재 처리를 해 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중문 같은 경우에는 one sliding 현재 초슬림 알루미늄 도어를 설치해 놨습니다. 디자인도 간사를 넣어서 만들어 놓은 상태고, 전체적인 느낌이 조화롭게 이루어질 수 있게끔 현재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반대쪽에 보시면은 여기도 루바와 간살이 같이 마주 볼 수 있게끔 현재 디자인 포인트를 같이 잡아놨습니다. 전체적인 복도 끝에서 끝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간접 조명이 현재 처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모든 주부님들의 로망인 이제 수납 공간들 구석구석에 보시면은 다 수납 공간을 설치해서 부족한 수납 공간이 없게끔 현재 모든 곳에 보이는 곳에는 다 수납 공간들을 다 설치해 놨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곳은 이제 공용 화장실 공간입니다. 여기도 벽면은 600, 600짜리 포세린 타일을 사용해서 현재 고급스러움을 조금 더해 놓은 상태고, 은경 슬라이딩 장 밑에 이제 간접 조명, 그 다음에 젠다이 시공, 이건 사각 세면대, 그리고 이제 욕조, 그 다음에 톤 파티션 현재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첫 번째로 보이시는 이 공간은 큰 아드님 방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붙박이장을 설치해서 현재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은 상태고, 한쪽 끝에는 미러를 설치해 갖고 옷 매무새를 볼 수 있게끔 현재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 예, 그 다음에 보시는 쪽에 침대, 이제 책장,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창은 약간 언밸런스 창으로 LX진 창호를 사용해 놓은 상태입니다. 도로 입구 쪽에서 바라봤을 때 막힘이 없게끔 현재 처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도 이제 반침장을 설치해서 이렇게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끔 현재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이 방은 서재방입니다. 자칫 지저분해질 수 있는 아래쪽 수납칸들은 다 문을 설치해 놓은 상태로 좀 지저분한 것들을 다 넣고 깔끔해 보일 수 있게끔 했고, 위에는 책꽂이를 쭉 해서 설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각 방마다 현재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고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 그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현재 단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예, 지금 보이시는 곳은 거실입니다. 너무 예쁘죠? 튀어나오지 않게끔 현재 다 매립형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는 단차이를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물 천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포기했고, 그 대신 실링팬은 설치해서 전체적인 공기순환을 돕는다든지 디자인상에도 좀 더 고급스러움을 보일 수 있게끔 현재 실링팬도 설치해 놓은 상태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각 코너 코너 쪽에는 이제 간접 조명도 들어가 있겠지만은 이 2인치 조명들로 현재 포인트를 다 잡아 놓은 상태고, 여기 보시는 이제 마루 보이시죠? 요즘 어머니들 사이에 엄청 유행한다는 동화마루 각투스진 사하라 그레이 마루로 현재 다 시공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이하면 특이하다고 할 수 있는 발코니 나가는 문입니다. 이렇게 반침장 형태의 문을 짜가지고 유관상 예쁘게 보일 수 있게끔 현재 가구도를 설치해 놓고 그 안에 터닝도를 설치해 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은 이제 발코니가 나오게끔 현재 시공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이시는 곳은 안방입니다. 짜잔! 카키톤의 커튼과 이제 카키톤의 이제 침대, 그리고 화이트톤, 전체적인 느낌이 거의 신혼집 분위기 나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는 이쪽 벽면은 전체적인 붙박이장을 설치했고 끝에는 스타일러가 들어갈 수 있게끔 현재 가구들은 다 일체형으로 맞춰 놓은 상태입니다. 안방에서 바로 붙어있는 파우더룸입니다. 양쪽에는 키 큰 장을 설치해서 이쪽에도 수납을 할 수 있게끔 현재 가구 시설이 되어 있는 거고, 여기 보시면 화장을 할 수 있다든지 이제 서랍 공간이라든지 화장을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맞은편에 보시면은 시스템장들을 다 설치해 놨습니다. 여기서 옷이라든지 뭐 기타 액세서리들 이런 것들을 설치할 수 있게끔 따로 설치해 놓은 상태고, 이쪽에 보이시는 곳이 안방 화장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끝에서부터 끝까지 딱 맞춰 놓은 슬라이딩 장을 설치해 놓고 밑쪽에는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를 준 상태입니다. 나머지는 샤워 부스를 설치해서 샤워 물이 튀는 것을 방지하게끔 해 놓은 상태고, 여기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게 있어서 하부장이 설치되어 있는 세면대를 현재 설치했고, 여기 보시면은 스프레이건을 설치해서 청소 용이할 수 있게끔 이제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타일들은 600, 600 포세린 타일로 다 시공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요즘 유행하는 휴젠트를 설치해서 이제 머리 말림이라든지 이제 샤워하고 난 뒤 몸 말림, 그 다음에 안에 온풍 한 6, 7가지 정도의 기능이 될 수 있는 현재 휴젠트를 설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공간은 작은 아드님 공간입니다. 여기는 침대 배치가 되어 있고 이제 한샘 가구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책상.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똑같이 가구 문짝으로 만들고 안에 숨겨놓은 터닝 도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별도의 창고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깔끔하죠? 네, 지금 보시는 곳은 주방 공간입니다. 모든 여성분들의 로망이죠. 넓은 대면 주방에 넓은 싱크. 여기 보이시는 곳, 이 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디트로이시 수입 제품으로 현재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 위에 보시는 이 후드 같은 경우에는 일반 후드가 아닌 이제 탄소 필터형으로 해갖고 별도의 환기구도 없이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현재 아일랜드 후드를 설치해 놓은 상태고, 냉장고라든지 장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장들은 다 lift up이 되게끔 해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의 이제 밥솥이라든지 뭐 전자레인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노출이 안 되게끔 현재 lift up door들을 다 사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창가 쪽에는 이제 간접을 넣어서 현재 포인트를 살려놓은 상태고, 기존에 없던 벽면을 저희가 새로 만들었는데 혹시나 부족한 냉장고를 갖다 놓고 측면이 보기 싫으니까 현재 가베를 치고 이렇게 디자인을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곳은 이제 주방 발코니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 저기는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키 큰 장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키 큰 장 형태로 갈 수 있겠지만 고객님 요청에 의해서 가운데는 커피바라든지 기타 간단한 물건들을 올려놓고 할 수 있게끔 현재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번 프로젝트 잘 보셨나요? 지금은 이번 프로젝트의 주인공이신 고객님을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집주인입니다.
저희를 어떻게 알고 연락을 주셨죠?
저희가 처음 저희 집을 인테리어 하려고 했을 때 이 근방에 한 3군데 정도 인테리어 업체를 의뢰를 해가지고 견적을 미리 받았어요. 근데 이제 아이 친구 엄마가 갑자기 와서 여기 업체에 있는데 소개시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견적을 받아봤는데 실장님이 엄청 좋으시고 저희가 선택하게 됐어요.
저희랑 같이 한번 이번 공사를 해보셨는데 혹시 좋은 점 있을까요?
네. <laughs> 원래 이제 처음 대부분 인테리어를 처음 하게 되면 이제 당황하기도 하고 잘 모르는 게 많은데 실장님 같은 경우는 그거에 대해서 서포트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미리 언질도 주시고 이제는 뭐 마루를 할 것이다, 이제는 뭐 벽지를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실장님 먼저 언질을 주셔서 제가 미리 이제 거기에 대해서 생각하게끔 해주셨고, 실장님 같은 경우는 고객이 미리 선택하게끔, 그리고 만약에 그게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합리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하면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세요. 이건 이래서 안 좋으니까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라고. 그래도 고객님이 원하시면 해드리겠다고. 안 하겠다는 말 절대 하시지 않고 이제 제가 생각해서 방향성을 잡을 수 있게 그렇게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점이 저한테는 엄청 좋았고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 그래서 제 주위 분들한테 추천도 많이 해드렸고 좋은 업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오늘 프로젝트 잘 보셨나요? 지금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같은 동에 있는 공간입니다. 같은 동에 같은 공간이라 하더라도 고객님의 니즈에 따라서 다른 분위기가 연출될 수 있습니다. 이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들도 이제 부담 가지지 마시고 언제든지 디자이너와 상의를 해갖고 새로운 공간을 만들 수 있게끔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예, 지금까지 공간공작소였습니다. 이제 다음 프로젝트 때 다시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